안녕하십니까. 한국생활개선 화순군 청풍면회 회장 정경숙입니다. 생활개선회는 회원과 친목을 도모하고 건강한 농촌 가정을 만들어가며 지역사회 발전을 위한 자발적인 참여와 학습을 통해 농촌 여성 지혜와 권익을 향상시키는 데 앞장서는 농촌 여성 모범단체입니다. 활력 있는 농촌 청풍면을 만들어 가도록 꾸준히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아무튼 다 좋아. 뭐이든지. 배울 점이 많아서 좋아요.
기술센터를 통해서 여러 가지 취미와 또 배울 수 있는 여러 가지 활동을 하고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다 같이 모여서 일할 수 있어서 또 재밌고, 또 우리가 놀기보다는 배우는 거 이거 하나하나가 너무 재밌어요. 또 어르신들한테 가서 저희들이 배운 운동을 하나하나 가르쳐드리고 손뼉만 쳐도 좋아하셔요.
뭘, 뭔가 배운다는 것도 있고 한 면에 살지만은 자주 만나지도 못했는데 그래도 한 번씩 만나서 스트레스도 풀고 배워서 좋고 그런 점이 참 좋았습니다.
기억, 기억에 남은 것은 어, 농촌 일손 돕기입니다. 모판을 나르는데 회원님들이 다 나와서 열심히 봉사하는 모습, 얼굴, 옷, 특히 신발에 흙이 많이 묻어가지고 힘들어하면서도 서로가 서로를 어, 보면서 활짝 웃는 모습이 참 봉사란 것은 참 좋은 거구나를 느꼈고, 앞으로 청풍면 생활개선회 하면 봉사와 학습 단체를 잘하는 해로 계속 이어져 가기를 바라고요. 청풍면 생활개선회 화이팅입니다.
양그런 농장 딸기 많이 사랑해주세요.
우리 도마도 청풍 도마도 맛있어요. 많이 사서 잡수세요. <laughs>